양변의 분모의 최소공배수인 15를 곱하겠습니다. 15를 곱하면 3 가로치고 x 플러스 1, 15 곱하면 마이너스 5 가로치고 x 빼기 1, 15 곱한 거예요. 여기다도 15, 15, 15 곱한 겁니다. 그러면 3x 플러스 3 마이너스 5x 플러스 5는 15. 요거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8은 15, 마이너스 2x는 15 빼기 8, 마이너스 2x는 7이 돼서요. X는 마이너스 2분의 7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얘를 먼저 분수로 다 만들어 볼게요. 일단 10분의 3x 100분의 45잖아요. 5로 약분해 주면은 마이너스 20분의 9네요. 자, 여기서 이제 최소공배수가 20이니까요. 20을 곱해주면은 8x, 20 곱하면 5, 4니까 20 곱해주면은 5만 남겠죠. 마이너스 5. 항이 두 개라서 이렇게 써줄게요. 여기다 20 곱해주면 6x, 20 곱해주면 마이너스 9. 20을 다 곱해준 거예요. 여기다 20, 20 항이 두 개라서요. 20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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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주면은 5만 남고 여기 마이너스 5에서 가로 친 겁니다. 가로 쳐줘야 돼요. 자, 그래서 8x 마이너스 30 플러스 5x는 6x 마이너스 9, 요거 요거 13x 마이너스 30은 6x 마이너스 9, 13x 마이너스 6x는 마이너스 9 플러스 30. 요거는 7x겠죠? 7x는 21. 그래서 x는 3이 나오겠네요. X는 3.